말씀을 하실 때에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이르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몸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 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어제 본 말씀에서 예수님은 귀신을 쫓아내는 자신의 사역을 비난하는 이들에게 반박하시며 그들의 운명을 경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을 보면서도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들은 파국에 이를 것을 경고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무리 중에 한 여자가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이 여인은 지금 예수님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탄의 왕국을 공격하고 사람을 자유케 하는 그런 분으로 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그런 면이 있지만 예수님 당시는 자녀의 업적이나 능력으로 인해 부모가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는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위대한 분으로 여기면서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나이다 이렇게 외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몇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지금은 예수님 자신의 위대함에 주목할 때가 아니라 예수님이 선포하시는 말씀에 적극적으로 응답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감탄만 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위대한 분으로 인정하기만 할 것이 아닙니다. 그분이 선포하시는 말씀에 제대로 된 반응을 해야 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 나라의 복을 진정으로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날도 보면 예수님의 위대함을 인정하면서도 정작 그분이 하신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데에는 무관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참된 복과는 무관한 사람들입니다. 또 이런 모습과 비슷하게 훌륭한 목사님이나 대단한 설교자에게 감탄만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복이 있는데 그저 설교라든가 가르침에 감탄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 역시 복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언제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리에 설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위대함에만 감탄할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을 적극적으로 듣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또 설교자들의 대단해 보이는 설교에 감탄만 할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리로 늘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참으로 복 있는 사람이 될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의 둘째 의미는 당시 문화에서 인정하는 것처럼 훌륭한 아들을 둔 것이 복이 아니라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 진정한 복이라는 겁니다. 특정 시대와 특정 문화에서 사람들이 복이라고 여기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이 꼭 참된 복인 것은 아닙니다. 언제나 진정한 복은 무엇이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는 겁니다. 지금도 세상이 복으로 여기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문화에서 이것이 복이다 이렇게 여겨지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은 돈을 복으로 말하기도 하고 또 건강을 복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오늘날도 여전히 자식 복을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 진정한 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겠습니다. 무엇이 진정한 복인지를 알고 살아야 하는 겁니다. 셋째로 예수님의 이 말씀은 하나님 나라는 혈육에 의해서 자신의 성패가 결정되는 것이 아님을 가르쳐줍니다. 자식의 신앙이 훌륭하다고 해서 그 덕에 부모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반대로 부모의 모습, 부모의 신앙이 탁월하다고 해서 그 덕에 자식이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은 각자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킴으로써 받아 누리는 것입니다. 혈연 관계에 있는 또는 친밀한 관계에 있는 어떤 사람을 통해서 내가 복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을 듣고 지켜야지만 참된 복에 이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꼭 기억하면서 바로 내 자신이 말씀을 듣고 내 자신이 말씀을 지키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선언을 하시는데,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비롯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통해 선포되는 하나님 말씀을 전혀 들으려고 하지 않고 순종하려고도 하지를 않았습니다. 이들은 이미 선포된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보다는 오히려 자꾸 표적을 더 요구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충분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으로도 충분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계속해서 표적을 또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런 세대를 악한 시대라고 하시면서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것이 없다고 하십니다. 이십구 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이십구 절 말씀 읽습니다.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아멘. 여기 보면 요나, 요나의 표적이 나오는데, 요나의 표적이란 삼 일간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나온 요나가 니느웨의 심판 메시지를 선포한 것과 연관됩니다. 그때 니느웨는 요나가 선포하는 메시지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구원 또는 심판이 결정되었습니다. 요나의 메시지를 수용하고 회개하면 구원을 받지만 그 메시지를 거부하면 심판을 당하는 겁니다. 이 요나는 예수님의 그림자와도 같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그 요나의 실체로 계십니다. 예수님은 요나와 유사하게 삼 일간 무덤에 계셨다가 부활하시는데 예수님 메시지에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것이 사람의 구원과 심판을 결정짓는 겁니다. 예수님의 메시지를 긍정적으로 수용하면 구원을 받지만 예수님의 메시지를 거부하면 심판에 떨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의 세대는 예수님의 메시지에 심히 부정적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믿지 않고 거부하며 심지어 예수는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들을 쫓아낸다, 이렇게 폄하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들에게 심판이 임하는 것은 마땅한 일인 겁니다.
이제 심판의 때가 되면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입니다. 그리고 남방 여왕이 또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입니다. 남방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아주 먼 길을 왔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니느웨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 요나의 선포를 듣고서도 회개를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 솔로몬보다 훨씬 더 크신 예수님 말씀을 직접 듣고서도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요나의 실체인 요나보다 더 크신 예수님이 선포를 해도 듣고 회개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만큼 예수님 당시 세대 사람들이 완악했던 겁니다. 그러니 이들의 완악함을 남방 여왕과 니느웨 사람들이 심판받을 때 일어나 정죄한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니느웨 사람들이나 남방 여왕의 정죄를 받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수 믿을 증거가 부족하지 않습니다. 또 예수님이 선포하신 말씀대로 믿고 따를 증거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증거는 충분합니다. 다만 믿을 마음이 없는 것이고 순종할 마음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증거라든가 더 많은 기적, 더 많은 표적이 아닙니다. 마땅히 믿을 것을 믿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순종해야 할 것을 순종하고자 하는 부드러운 마음이 우리에게는 필요한 것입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신앙생활 하실 때 또 예수 앞에 말씀 앞에 서실 때 증거와 표적을 구하지 마시고 새로운 마음, 착하고 좋은 마음, 부드러운 마음으로서는 우리가 꼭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인 삼십삼 절로 삼십육 절까지는 성한 눈과 나쁜 눈에 관한 말씀입니다. 등불을 켜놓고 숨겨놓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든지 그 등불을 보도록 등경 위에 둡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이 세상에 등불 되신 분으로서 자기 자신을 감추지 않고 훤히 드러내셨습니다. 누구든지 알아볼 수 있도록 자신을 계시하셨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복음을 환히 선포하셨습니다. 더 이상 표적이 필요 없을 정도로 밝히 드러내신 겁니다. 그러니 이 빛을 보고 받아들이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네 몸의 등불은 눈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눈이 몸 안을 비추는 등불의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눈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면 외부의 빛을 잘 받아서 몸을 밝히게 됩니다. 그러나 눈에 문제가 생기면 빛을 받지 못하고 어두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눈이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십사 절 말씀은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반응에 따라서 밝은 인생을 살 수도 있고 아니면 어두운 인생을 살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빛 대신 예수님이 오셔서 복음의 빛, 하나님 나라의 빛을 훤히 비추고 계십니다. 영적인 눈을 밝게 떠서 그 예수님을 받아들인다면 그 사람의 온 몸은 밝을 것입니다. 밝은 인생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눈이 가려져서 빛 대신 예수님을 거부한다면 그 사람의 온 몸은 어두워집니다. 어두운 인생, 흑암의 인생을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나는 내 눈을 밝게 떠서 빛 대신 예수님을 제대로 보고 있는가, 예수님 말씀을 제대로 듣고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있는가, 이것을 꼭 점검해야 하겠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내 몸이, 내 삶이 어두운가 밝은가, 이것을 점검해야 한다는 겁니다. 바라기를 우리는 등불된 내 눈을 적극적으로 열어서 예수님께 반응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예수님이 선포하는 복음을 바로 듣고 믿고 꼭 순종을 하십시오. 그래서 어두움이 없는 인생, 밝은 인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통해 선포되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이 최고의 복인 줄 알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무엇보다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비할 수 없는 복인 걸 확신하고 우리 인생 가운데 늘 말씀 듣고 순종하는 삶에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정하고 거부하는 그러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 가운데 내 눈을 밝게 열어서 빛 대신 예수님을 제대로 보고 제대로 알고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두운 인생이 아니라 밝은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께 나와 다시금 엎드려 기도합니다. 주 앞에 나와 간구하는 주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늘의 문을 여시고 신령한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시간을 통하여서 다시금 성령으로 충만해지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